너 서폿이랑 swap 안 함?
아, 티모벤하고 말파 일 픽? 에반데? 아니 이거 사일러 하면 어떡하려고. 정글이든 미드든 top이든 누구 하나 나올 텐데 이거.
이러면 그냥 내가 선pick 가져가서 사이 뺐을까? 아, 좆됐다.
아, 그럴 일은 없었고. 일 픽 말파를 꺼내냐? 아니 야, 사일러스인데 질리언 꺼내주는 거 맞아? 부패인데 부패? 말파이트 질리언.
아예 카서스도 꺼내버릴까?
<laughs> 사실은 에코 궁도 졸라게 맛있다는 점.
<laughs> 근데 어쩔 수 없다는 점.
어쩔 수 없긴 해. 요네 궁도 졸라게 맛있다는 점. 우리 지금 협곡계의 쿠쿠임 사일러스님은 지금 좀 의아하시겠다.
아니,
아니 여기 누구 결혼식이야? 어, 왜 이래 여기 오늘 식단이? 아, 여기 돈 안 내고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 어? 돈 내야지 이 새끼야.
야, 돈 내야지 임마. 패배로 다 팔아.
몰라.
요네도 뺏겼네.
말파이트면 야스오해. 죽이 되든 떡이 되든 어떻게든 되겠지.
씨발 새끼 내 생각 까먹었나 보지.
<laughs> 뭐 대도 않는 성대모사를 또 갑자기.
씨발 새끼. 그가 오 잡냐?
나이스.
오, 오, 야 씨발 저거 뭐야? 뭘?
나이스! 어떻게 잡았어? 뭐야? 어케노 씨발려나.
뭐 캔노 씨발이야. 돌로 머리 찍은 거 아님 저 정도면?
그니까.
<laughs>
엄, 아, 씨, 아, 까비. 이번에 저 노플이거든? 아, 이큐플 제대로 썼어야 했는데 아쉽다. 아, 내가 미담 유도해볼게. 저 이 쓰는데 위치 보이지? 저거. 내가 비워볼게 한번. 나이스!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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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나이스! 그렇지!
오, 오, 오. 뭐, 나 아무쪼록 기분 좋아졌어. 심지어 bottom도 이기고 있어.
미드도?
자, 볼 타성이 없는 라인업.
너 이거 맞아?
오,
절대 안 되지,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엄. 아, 저 정도 열심히 하셨어. 열심히 하셨잖아. 열심히 하셨잖아.
아니 사일러스 보였음 애초에.
음, 아, 그래?
아 몰랐어?
음, 아유, 저렇게 귀엽게 말하는데 한번 봐줍시다, 우리.
그러니까
아, 말파햄. 말파햄의 전성기는 거기까지였던 건가?
아엠 아까 보여줬던 게 최고였던 거야?
갑자기 바뀌는 민심.
인정. 말파이트 말이 없어짐.
지금 좀 많이 무너지는데?
그러니까 나 임마. <laughs> 이러면 너 테러 찾아다니잖아.
<laughs> 거기로 들어가면 임마.
<laughs> 거긴 지옥이야 임마.
<laughs> 그래 그래. 너가 어디 갈지 모르겠지, 어?
이게 힘의 차이야 임마.
받아들여. 너의 안락사를 받아들여, 이놈아. <laughs> 합의야, 합의가 잘 맞잖아. 약간 좋게 좋긴 해.
그냥 혼자 솔랭할 때도 정글 할까 고민 중. 그냥 요즘 정글이 너무 개병신같이 해가지고 애들이. 이런 거 그냥 가지면 되잖아.
아, 까비. 아, 아니 그라가스가, 아, 에반데?
아,
나 이거 방금 불치 잡는 거였는데. 아니, 말파시치.
잡았다 너.
아! 나 죽었는디? 실수했다 이거 내가. 그럼 너무 일찍 씀.
뭐야, 무슨 일이야? 뒤에, 뒤에 무슨 일 있던 거야?
뭐야 뒤에 뭔 일이야?
실화임?
실화임? 말파야 이건 귀엽다고 이제 봐주기가 쉽지 않다. 나도 금수가 되고 싶지 않아 임마.
그니까.
이게 안 귀여웠으면 그냥 계속 꼽주는 건데. 안 귀여웠으면.
아, 까비. 거의, 거의, 거의 요네텔인 듯?
씨!
엄, 아, 까비.
사이시치가 이제 나보다 강해질라 하는데 점점.
이 요네 나보다 세.
그리고 답의 지금 그라가스를 나나 너가 먹는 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해낼 거는 내가? 내가 긁으면 닦아볼게. 내가 아니면 누가 하리. 야, 내가 할게. 너 입 빼.
아 글가래.
엄.
아 글가 공도 없어. 원호를 잃어버렸는데 글가 뒤로 당황해서.
엄.
나이스. 어? 아 아래로 빠지지. 야 최대한 가봄.
일단 해낼 거는 내가? 쟤 여기, 여기 돌아온다, 저기 여기로.
어 뭐야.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닌가? 어 이거 다 잡는다.
좀 못 잡을 듯?
아니야.
가능해? 사일러스 있거든, 그쪽에?
어? 아 씨발.
위쪽이라 했지. <laughs>
아니 알고 있었는데 여사슬이 여기까지 닿는데? 아 나이스.
나 지금 무대 나왔어, 이놈아. 평타 한 방에 칠백 야스오인데. 내 집 끊어봐. 너 끝나서 죽어? 롤에서 살해협박하는 남자. <laughs> 딸깍 딸깍 딸깍.
나에게 롤은 살인이다. 우, 너 나한테 죽어.
치명적인 목소리로. <laughs>
<laughs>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자, 그냥 용 가자. 그래가 스틸이 있을 거야. 누군가 해야 되는 일이거든 이거.
불크한테 끌리면 사건디?
일로와 일로와.
맞다. 나이스. 어?
너도 일로와. 빼자 빼자 빼자.
아이고 까비.
욕 먹자 이제.
이거 이먹자 이먹자.
그만해야 돼 임마.
찬찬히 이득 본다.
어디까지가 말파이트야. 나이스. 그래, 우리 우리 아군을 믿자.
응.
수락 버튼을 누른 순간 팀을 믿고 아군을 믿자.
팀을 믿어. 절대적 신뢰를 보내.
어, 진짜 그냥 우리 아들이야. 우리 막내야. 우리 막내가 할 때네. 나 top 밀어볼게 이거 한번. 제가 bottom이길래 미드 그만해야 돼. 너무 너무 끼면 안 돼. 나 없다? 우리 텔이 없어가지고 운영이 너무 떨어져. 상대 투텔이라. 그냥 바로 쳐서 부를까 우리 이거? 불러야 돼 이거. 못 가. 가면 찢어져 우리. 부르는 게 맞아 이거.
나 투시계도 있고. 아 얘들아.
깨야 돼. 깨, 빼.
야, 해야 돼.
먹을 수 있지 형.
당연하지.
잡아야 돼 이거.
어? 됐는데.
빼자 빼자 빼자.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미 이득이야 이미 이득이야.
존나 치워, 존나 치워, 존나 치워. 어우.
버려 버려 버려.
나는 사정거리 벗어났다.
줄 건 줘, 줄 건 줘.
어, 뭐야, 이거.
저런 노인네 따윈 줘도 돼. 어차피 코토도 자연사야.
<laughs> 어우.
내가 했어.
도망. <laughs> 나이스.
bottom으로 밀자 일단 이거. 요네 어디 갔냐?
나갔나, 얘? 아, 여기 있네. 왼쪽에 있다. 무엇인가 노리고 있어.
뭔데? 뭘 봤는데?
<laughs> 어?
니가 씨발 뭘 노렸는데?
시체가 돌아왔는디?
<laughs> 관공 어찌하여 목만 돌아오셨소.
<laughs>
임마 힘없는 신념은 객기 읽고 어? 어쩌고 저쩌고 대충 이태원 클래스 명대사.
어? 내 공을 뺏어버렸는디?
홍석
아.
캐리링 캐리링 씹 캐리링.
캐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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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링.
내가 아니면 누가 하리.
그래, 말파처럼 귀여운 아이는 올려줘야지.
어디까지 너의 귀염이 웃기나 봐보자.
그래. 어디까지 영화 안 박히나 보자.
어디까지 너가 할 수 있나 보자.